자, 고이 삼모 삼십사 번. 뭐 지문 내용으로는 제일 좀, 아, 무슨 말이지? 라고 할 수 있는 지문입니다. 자, 그래서 동강으로 보시는 분들은 현강에서 다시 선생님이 필요하면 해드릴 테니까 이해가 잘 안 되면 그렇게 단톡방에 남겨주세요. 자, 조금 키워서 해야 되니까 얘들 좀 당겨놓고 갑시다. 글자 크기 이 정도는 너무 크나? 이 정도 되지? 어. 자, 소재부터 먼저 보자. Future, 뭐가?
예.
그렇지, 미래가 shape, 형성한다. 뭐를? 과거를. 제목으로 요런 문제가 될 수도 있겠지. 요걸 좀 비유적으로 얘기해보자. How our perspective on tomorrow. Tomorrow가 뭐야?
내일.
그러니까 내일인 건 알지. 미래야, 과거야. 이게 미래라고 보자고. 그죠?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는 관점이 영향을 어떻게 주는가? 뭐에?
과거랑
그렇지. 과거를 뭐 하는 것에?
이야.
이해하는 것에. 요렇게 그런 제목 정할 수 있겠죠. 되나요? 그러니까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예측한다야? 아니면 미래를 기준으로 과거의 의미를 재평가하는 거야?
미래를.
그렇지. 후자지. 자, 첫 번째. Despite 전치사다. 그치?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 difference 뭐에도 불구하고. 차이. 뭐와 뭐의 차이. 과거와 미래의 차이. 그리고 이 부분은 과거와 미래를 풀어서 다시 설명한 거지. 맞죠? 여기 between and처럼 여기도 between 뭐라고? and라고 쓴 거고 what has happened가 뭐야? 이미 발생한 것이니까 과거. What is to come? 앞으로 다가올 예정인 것이니까 이게 뭐야? 미래. 그러니까 과거와 미래의 차이에도 뭐하고 불구하고 it be P P 대시제 됩니까? 요 사이에 말하다 생각하다가 자주 온다고 했다, 그치? 맞습니까? 사람들이 뭐 하는 것은, 제안하는 것은 요 정도로 해석할 수 있으면 된다. That 이하라는 사실이 제시되어질 수마다 있다. 이게 직역이겠지. 됩니까? 이게 가주어, 여기가 진주어라고 봐야죠. 이거 관계대명사 계속적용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자, 사람들에 의해 제한되어질 수 있는 것은, 누군가에 의해 제시되어질 수 있는 것은, 이 내용이 중요하죠. Our sense of the past. 과거에 대한, 과거를 바탕으로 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미, 그러니까 과거에 대해 우리가 가진 뭐는? 의미는 영향을 준다, 영향을 받는다. 항상 영향을 받는다. 누가 영향을 준다? 우리가 미래를 많은 보는 관점이죠. 미래를 바라보는 뭐? 관점. 됩니까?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는 미래에 대한 관점이 영향을 준다. 과거를 뭐 하는 것에? 의미 이해를 하는 것에. 과거 의미 이해는 미래를 바라보는 관점에 달려 있다. Has been influenced by 대신 depends 뭐라고 해도 돼. 이해되지? 요까지를 요까지를 대신해서 by까지를 대신해서 요렇게 써도 되지 뭐. 첫 번째 문장 됐죠? 그리고 이게 글 전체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아까 예시를 들었지만 우리가 지금 바라볼 때 산업화 또는 산업혁명, 그죠? 맞습니까? 또는 뭐 우리 현대사에 힘들었던 부분, 얼룩진 부분, 그죠? 뭐 광주, 민주, 항쟁 같은 걸 바라볼 때 그것에 대한 평가를 지금에서 앞으로 어떤 세상이 되면 좋겠다, 미래는 어땠으면 좋겠다를 기준으로 산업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도 있고 뭐적으로? 부정적으로 평가할 수도 있는 거죠. 맞습니까? 이거 단독 평가가 아니라 어디에 빗대요? 내가 바라는 미래 세상에 빗대요. 맞습니까? 내가 좀 더 깨끗한 지구에 살고 싶다 이면 아, 산업화 너무 무분별한 산업화가 부정적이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난 조금 더 모두가 윤택한 사, 사회에 살고 싶어 앞으로도 라고 생각하면 산업화 덕분에 우리가 이만큼 발전했다 라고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는 거니까 미래가 기준이 되어서 과거의 의미를 말할 수 있다, 이해할 수 있다는. 두 번째, revolutionaries. 누구들? 혁명들은 항상 과거에 look to 기대었어요. 뭐 하려고요?
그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됩니다. 틀을 짜려고요. 그들의 미래의 뭐? cause는 명사로 뭐예요, 원래? 원인, 이유죠. 맞습니까? 그걸 조금 거창한 이유를 뭐라고 합니까? 대의 또는 대의명분이라고 하죠. 맞습니까? 이유랑 똑같은 뜻이에요. 그렇죠? 됩니까? 미래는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 라는 것을 틀을 짤 때 어디에 어디를 보고 기댄다고요? 과거를 보고 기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실이 좋아, 안 좋아? 만약에 안 좋단 말이야. 알겠지? 오케이? 지금이 어 예를 들면 뭐 과거의 예를 들어보자. 지금은 문관들이 득세하는 세상이야. 누구들이? 문관들이 득세하는 세상인데 지금이 막 정말 엉망이고 막 나라의 방어도 안 되고 막 국경 지역에 있는 사람도 너무 힘들고 이 새끼들 너무 부패했고 이러면 앞으로 얘들이 중심이 되는 사회가 되고 싶어. 무관이 중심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느낄 수 있어. 그러니까 무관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할 때 야, 예전에 예전 예전에 무관 사회가 있었잖아. 이때 참 우리 뭐 했잖아. 강력하고 좋았잖아. 저 새끼들 저 중국 놈들 오면 다 때려 부시고 막 이래가지고 우리 땅도 넓고 그랬잖아. 오케이? 요 미래, 우리가 바라는 미래를 틀을 짜려고 뭘 볼 수 있다는 겁니까? 과거를 바라볼 수 있다는 겁니다. 되나요? As is amply illustrated. 충분히 설명된 것처럼. Examples from nationalism to communism. 이게 민족주의고 공산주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런 민족주의나 공산주의 사례가 충분히 뭐, 뭐한 것과 같이 설명한 것과 같이 얘들 이거 주장할 때 뭐라고? 지금이 만족스러우니까 불만족스러우니까 불만족스러우니까 맞아요? 이거 공평하게 나눴던 그때 생각해봐. 그때 좋았잖아 우리. 그때가 더 좋았잖아. 앞으로 이런 세상 돼야지. 오케이? 미래 이런 세상 돼야지. 이렇게 설득했겠죠. 맞습니까? 어. 되나요?
돼요? 잘 따라와야 돼요. 문법적으로 as는 유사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용어가 중요한 것은 없고요. 학교에서 실제 수업을 해주지 않는다면 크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 유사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냐면 관계 대명사가 이끄는 절은 여러분 완전한 절이에요. 명사 자리가 비어있는 불완전한 절입니까? 불완전한 절이죠. as 뒤에 보니까 누가 없어요? 주어가 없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마치 뭐 같다? 관계 대명사 비슷하게 쓰였다 라고 해서 요렇게 부릅니다. 오케이? quasi 영어로는 그렇죠? 어, relatives 이렇게 부르죠. 참고만 하면 됩니다. 자, 삼 번 가볼게요. The future, 미래를 자주, 미래가 봐, 우리가 미래를 뭐뭐라고 보는 거야. 우리가 미래를 뭐뭐라고 보는 거지. 미래는 뭐뭐로 여겨진다. 일 번 또는 이 번이라고, 아, 여기 이 번 있네. 이 번 또는 몇 번? 삼 번이라고 여겨진다. 이렇게 봐야 되겠지. 되니? 미래라는 것은 recovery, 뭐 하는 거다? 회복하는 거다. 잃어버린 뭐를? 시간을. 오케이? 또 뭘로 본다? 똑같이 뭐 하는 것? 복제하는 거야. 똑같이 뭐 하는 거? 복제하는 거야. 지금 뭐 돼 있는 것을 is established. 지금 뭐 돼 있는 거? 확립되어 있는 것을. 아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래를 아, 지금 너무 안 좋아. 이전으로 돌아가고 뭐해 싶어. 앞으로의 세상은 이렇게 돼야 돼. 아니, 수험생으로 치면 지금 아, 내신도 쳐야 되고 뭐도 쳐야 되고 수능도 쳐야 되고, 그지? 맞습니까? 생기부도 관리해야 되고, 아, 이게 너무 복잡해. 그냥 학력고사 하나 치면 좋겠어. 예를 들어서 앞으로는. 그러면 옛날에 뭐 쳤던 시대를, 학력고사 쳤던 시대를 생각하면서 아, 그때가 오히려 공평했어. 그때는 막 개천에서 용도 나오고 사교육도 필요 없었어. 뭐 이러면서, 그치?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됐던 그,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그 잃어버린 시대로 뭐 하고 싶다? 돌아가고 싶다. 이럴 수도 있고, 지금 그대로가 뭐해? 좋아. 그러니까 지금 이, 이대로만 쭉 뭐 했으면 좋겠다. 갔으면 좋겠다. 일 수도 있고. 되니? 아니면 말을, 그리고 미친 어휘가 나왔는데, 그렇죠? 어.
Passed on. 뭐뭐에 의해 전해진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되나요? 오래전에 gone, 뭐 해버린? 가버린, 사라져버린. 오래전에 뭐 해버린? 사라져버린. 영웅 시대에 의해서 뭐? 전해지는 뭐? 모델. 미래가 우리나라로 치면 예전에 고려, 고구려, 고구려, 고구려 삼국시대 때 고구려는 지금 땅이었어요. 땅이 더 넓, 넓었어요. 넓었잖아요. 저 중국 쪽으로. 그 힘이 약해서 힘도 셌어, 걔들. 힘도 셌단 말이야. 그치? 어. 야, 그런 모델로 가고 싶다. 돌아가고 싶다. 어, 뭐 중국하고 외교는 무슨 외교냐, 씨. 다 때려 부수고 싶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어서. 자, 정리해서 다시 볼게요. 우리가 바라는, 지금 우리가 바라는 미래는 일 번일 수도, 몇 번일 수도, 이 번일 수도, 몇 번일 수도, 삼 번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케이? 미래의 모습이 일 번일 수도, 이 번일 수도, 뭐 삼 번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 번 문장. The writing of history. 역사를 많은 것은, 그것이 기록하는 것에 is based on, 뭐는? 근거는. 역사는 이거에 근거하여 쓰인다. 이런 말이겠지? Understanding, 이해하고, explaining, 뭐 하는 거? 미래의 뭐를? 결과를. That were not known. 근데 그 결과가 현재의 과거에. 과거에는 알려졌어, 안 알려졌어? 안 알려졌어. 누구에게는? 동시대 사람들에게는. 그 과거 속의 사람들에게는. 되니? 그러니까 우리가 일제 치하에 있을 때, 오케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무슨 운동하는 것? 어, 독립운동하는 것. 야, 생각해봐. 여러분이 그 시대로 돌아가면 독립운동해서 막 고문당하고 할 수 있겠어? 또는 우리 어, 아빠가 독립운동을 해. 그래서 우리 집이 풍비박산이 되는 거야. 우리 아빠 때문에 우리가 다 뭐하고 막 일본 놈들한테 잡혀가고 막 이러면 그 당시에는 하, 우리 아빠가 결국 역사에 남을 인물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해. 힘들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동시대인들은 알아 몰라? 모르는, 알지 뭐, 뭐하는 못하는.
곧 뭐가 될 거다. 광복 해방이 될 거잖아. 그치? 맞아? 오케이? 됩니까? 역사는 이걸 모르고 기록해요. 이걸 알고 기록해요. 그러니까 이런 독립운동가 새끼들 이렇게 해요. 독립운동가 훌륭하신 독립운동가 분들 이렇게 얘기합니까? 독립운동가. 그렇지? 음. 맞잖아요. 그렇죠? 안창호 새끼 뭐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안중근 빙시 뭐 이렇게 안 하잖아요. 유관순 미친년 뭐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어. 초등학교에서 그렇게 배운다고 생각해봐. <laughs> 그죠? 어. 감히 이토 히로부미님을 뭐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음. 자, since 그 이유는 historian, 역사를 쓰시는 분들이 이점을 가지고 있어요. hindsight죠. 지난 일에 대한 통찰력입니다. 뒤라는 거예요. 그죠? 뒤에 가지는 통찰력. 뒤에 가지는 뭐라고? 통찰력. hind가 뒤입니다. 오케이? be 뭐? behind 할 때. 그죠? 어. 일이 지나고 나서 가진 통찰력의 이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역사를 쓰신 분들. 그리고 the past 뭐는? 과거는 자 여기에서 nothing more 뭐? than은 이거 이상이 아니다 하지 말고 그냥 뭐라고 해라. only. 그저. 뭐라고? 그저. 해석 안 해도 돼. 과거란 그저 accumulation 뭐 한 거다. 그렇지. 축적 어렵다라고 생각하면 쌓인 거다. 뭐 한 거다? 쌓인 거다. 쌓은 거다. 뭘 쌓은 거다? 미래를 쌓은 거다. 과거가. 여기 해석 잘해야 돼. 과거도 어차피 뭘 쌓은 거라고? 미래. 근데 그 미래가 어떤 미래? 진짜 물리적 미래야. 지금 우리가 볼 때는 과거인 미래야.
지금
그치? 그치? 이거, 이거. 오케이? 이 A 지점에서 볼 때 앞으로 해방될 걸 알기 때문에 이때 독립 뭐 하신 분들? 운동하신 분들 훌륭하세요 라고 인정할 수 있는 거고. 맞죠? 이렇게 돼서 우리는, 우리는 지금 우리만의 나라와, 그죠? 어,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잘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일을 높이 뭐 하는 거다? 평가하는 거예요. 그죠? 됐나요? So, 그러니까 rather than 뭐뭐 하기 보다는, 그렇지. 요까지. See the hand of the past always shaping the future. 자, 봐봐. 뭐의 손이? 과거의 뭐가? 손이. 과거가 가진 손이 항상 미래를 만다.
shape. 만든다, 형성한다 라고 보지 말고 말고 돼요? 과거가 미래를 만든다고 보지 말고 아마 it can be seen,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보여질 수 있어야 된다. In reverse, 어떻게 보여질 수 있어야 돼? 그렇지. 반대로. 역으로. 그지? Conversely잖아. 그치? 역으로 보여질 수 있어야 돼. With 명사 분사 이렇게 봐야 돼. 여기 잠깐 놔두고 과거가 뭘 만들어? 과거를 누군가가 만드는 거야, 지금. 그치? 과거가 being shaped by, 바, 과거가 만들어지지. 그지? 뭐에 의해 만들어지는 거야? 우리가 가진 방향, 어디로 가는 방향? 미래로 가는 방향. 우리의 미래의 방향성이 되니? 뭐를 만든다는 거야? 과거를 만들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글은 계속 과거에 어떤 일어난 일에 대한 평가, 의미는 뭐가 결정하는 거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고 싶은가? 앞으로 우리가 지향하는 바가 무엇인가? 이걸 기준으로 하는 거다. 되니? 이 부분이 원래 빈칸이었어요. 여기가. 그죠? 맞습니까? 글의 중심 내용이었고요. 선택지 오답 보기를 잠깐 바꾸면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Connected with, 연결되어야 돼. 미래가 쌓이는 것과 연결돼야 돼. 근데 이 미래는 실제 미래야. 우리는 지금 과거라고 부르는 미래야. 과거라고 부르는 뭐? 미래. 오케이? 여기 빈칸은 오히려 shaped by로 시작하지만 미래 말고 이전의 것을 향하는, 이렇게 말하면 맞는 말이다, 틀리는 말이다? 틀린 말이 되겠지. 여기 때문에. 요 부분이잖아. 미래에 대한 방향성이 과거의 의미를 결정한다. 이렇게 돼야 되니까. 빈칸이 옮겨지면 여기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서술형 영작 후보로는 부분 영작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오 번 문장이 좋아 보이고요.
어렵습니다. 그렇죠? With the past 명사 그리고 ing 분사 요렇게 연결될 수 있어야 되고, 과거가 만드는 게 아니라 형성되는 거니까 being pp 요렇게 되는 구조, 요 부분을 정확히 해두는 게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들어도 헷갈릴 겁니다. 그래서 복습하시면서 혹시나 아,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면 자꾸 여기 읽지 말고 한글 읽어봐야 무슨 말인지 더 헷갈리니까 영어로 읽어보고 해석이 막히는 구간이 있으면 쌤한테 오프라인 질문을 통해서 연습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무관문을 낸다면 이렇게 되면 반대겠죠. 과거가 미래를 결정하는 뭐가 된다? 기준이 된다. 이렇게 되면 잘못된 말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웠었는데요. 동강 보신 분들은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 머리가 나쁜 게 아니니까 제가 다시 해드릴 테니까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